사람들은 미련해. 당하지 않고는 몰라. 귀가 열려 있어야 되는데 귀가 열려는 있지. 근데 얇지. 귀가 얇아가지고 정권을 교체해야 된다 그러니까 그게 좀 문재인이 자기네들 삶에 어떻게 힘들게 했나 보지. 그게 문재인의 부동산 정책 갖고 투정 부리던 사람들이 이제 봐. 애기들이 밥 투정하다가 엄마가 너 정말 그래? 그러면 한번 굶어봐. 이제 이런 거 당하는 거야. 그때가 얼마나 좋은 시절이었는지. 그렇게 문재인 대통령은 참아가면서 국민들을 소리를 들어가며 그런 오만 가지 비난을 받으면서도 나라를 위해서 국민들을 위해서 정책을 펼쳤던 건데 그거를 이제 이제 알 수 있을런가. 나이 든 사람들 육십 대 칠십 대 자기네들이 이제 깡통 아파트 그것밖에는 노후 자금 없는데 그 집값 그렇게 떨어지고 나면 뭘로 어떻게 버틸 거냐고. 어떻게 백 살까지 살 거야. 그거는 한 번 휘청하면은 그 나이에는 한 번 휘청하면 다시 복귀가 안 되거든. 나이라는 게 그런 거야. 계속 수입이 있는 나이가 아니잖아. 당장 돈은 필요하고 근데 집값은 떨어졌고 팔 수는 없고 나갈 돈은 있고 뭐 어떻게 살아. 그런 상황을 겪게 되면 아이고 문재인 대통령 때가 정말 살기 좋았었구나. 내가 정말 바보였구나. 그리고서 이제 통탄할 때쯤 되면 그러면 윤 정권을 타도하는 그런 소리가 그 나이에서도 나올 거라. 그래서 당하고 아느냐. 왜 미리 그렇게 많은 정치 평론가들이 이야기해주고 많은 사람들이 경고를 했는데도 그거를 듣지 않고 배가 불러가지고 뭣도 모르고 투정을 부렸던 거지. 정권 교체 배부른 소리들 했지. 당해보니까 알겠을 거야. 뭘 좀 너무 몰랐구나. 그렇게라도 늦게라도 깨닫는 사람들은 그래도 다행인데 그래도 똥꼬집을 부리는 사람들 있잖아. 그 놓친 애들. 그런 사람들이 아주 큰 문제야. 젊은 사람들이 지금 이십, 삼십 대, 삼, 사십 대까지도 삼, 사십 대가 제일 그렇지. 그 육십, 칠십 대의 부모님들과 그 의견 충돌이 제일 많다 그러거든. 아주 아주 괴롭대. 도대체가 벽창호도 그런 벽창호가 없는데 이제는 조금씩 부끄럽잖아. 그러면은 그 부끄러움에 더 뻗팅기신다는 거야. 뭐 버럭 화내는 정도가 아니라 자식들하고 이제 척을 지는 거지. 아예. 부끄러우면은 얼굴을 못 들잖아. 그러니까 오지도 말라 그러는 거야. 자기네들이 민망해지는 거지. 그러면서 화도 나고. 그런데 자식들한테 자기가 틀렸었다라는 말 하기가 얼마나 그게 어려워. 그래서 너무 힘들다는 거지. 우리나라만 그런 게 아니야. 미국도 그래. 미국도 노인네들 칠십 넘은 사람들은 대부분이 공화당을 지지를 하잖아. 은근히. 왜냐하면은 제대로 잘 사는 사람들은, 왜냐하면은 자기네들은 그렇게 능력이 있고 그래서 돈도 벌었고 모든 거를 누리는 집단이 되고 나니까 왜 우리가 이렇게 열심히 잘 살아가지고 이렇게 이뤄놓은 거를 왜 저렇게 게으르고 못 사는 사람들한테 나눠줘야 되느냐 이런 마음들이 다 있는 거야. 왜 우리들이 세금을 더 내냐. 지금 그게 저쪽에 국힘당들이 하고 있는 거거든. 근데 미국에도 그런 노친네들이 많아요. 이민자들 아주 싫어하고 자기네 거 뜯어먹으러 온 사람들인 줄 알잖아. 자기네들이 이민자들 없이는 그 부를 가질 수가 없었는데도 불구하고 이민자들이 뭐든지 어려운 일, 힘든 일 다 해줘가지고 자기네들은 위에 앉아서 편안하게 돈을 모아놓고는 지금 똑같잖아, 윤정부하고. 귀찮은 존재로 여기고 업신여기고 정책을 펼 때 봐봐. 아주 야비하잖아. 그런 거 보면 똑같아, 똑같아. 기득권이라는 사람들은 있는 사람이 더 무섭다고. 근데 제대로 갖춘 사람들은 안 그러거든. 돈만 갖추고 양식은 안 갖춘 사람들, 나이 들면서 같이 철학도 같이 깃들어 가야 되는데 돈으로 누리는 것만 자기네들 편안하게 살고 남들과 비교해서 의시되고 하는 것만 즐기던 사람들이 그렇게 남들을 업신여긴다고 없는 사람들이라고 이민자들이라 그러고 그렇게 하는 걸 보면 윤석열은 도대체 뭔가 그쪽 정권은 제대로 보수도 아니면서 치사하고 더럽다 이런 느낌 있지. 우리나라에서 어떻게 저런 괴물들이 나왔을까. 그 내가 몇 번이나 그러잖아, 일본 사람들이라고.
그건 우리 국민들이 조금만 더 눈이 열리잖아. 눈이 열린다는 거는 좀 미안한 말이지만 한번 당해보면, 심하게 당하고 나면 그러면은 알아차릴 수 있지. 젊은 사람들은 다 알잖아 벌써. 근데 나이 드신 분들이 몰라가지고 저러지. 그 삼십 퍼센트들은 태극기 부대는 전광훈 쪽은 요즘은 꼬소매. 왜냐, 천공한테 밀려가지고 섭섭해한다며. 자기네들끼리 서로 내가 영향력 있다, 내가 더 밀어준다, 뭐 내가 더 윤석열파다 그러고 싸운다니. 수준들이 어찌 그러냐. 그쪽은 다들 지지자들 수준도 어쩜 그뿐인가. 그래도 오십 퍼센트 넘는 사람들이 민주당을 밀고 저쪽에 국힘당은 삼십팔 퍼센트 뭐 이렇다며. 이재명이 검찰보다 지지율이 높잖아. 그것도 아주 대단한 거야, 우리나라는. 저렇게들 난리를 부리고 가짜뉴스로 어떻게 해서든지 잡으려는데 검찰보다 이재명을 더 믿는데잖아. 그게 얼마나 놀라운 거냐고. 그 검찰의 횡포를 안 당해본 사람은 모른다는 거야. 근데 그거를 십몇 년이나 당하면서도 저렇게 굳건하게 건전한 정치인으로 저렇게 일을 하고 있다는 거는 그건 보통 내공이 아니거든. 구청 중에도 민생을 살피고 진짜 하나하나 아주 알뜰하게 나라를 살림을 살고 있잖아. 내가 그랬지. 윤 정권 마음대로 그렇게 하라 그러고 이쪽에서는 새로운 나라 하나 만들어서 살아가야 된다고. 여의도 대통령, 용산 대통령, 여의도 대통령 그렇게 나뉜다고. 이재명한테 의지하는 그 민심이 대단한 거야. 우리가 그래도 기댈 때는 거기밖에 없다. 그렇게 돼가고 있는 거야. 왜냐? 내가 그러지. 항상 정의가 언제나 한 끗 위야. 아무리 아무리 악마가 별짓을 다해서 유혹을 하고 미혹을 하고 아무리 별 수단을 다 써도 끝내 누가 이겨? 하느님의 사람들이 이기는 거야. 그러니까 정의가 이기는 거야. 그거를 모르고 저렇게 아주 마지막 순간까지는 자기네들이 잘하는 것처럼 착각하고 저렇게 휘두르지. 뭐 하는 것처럼 휘두르지. 그렇지만 거기는 사상누각이라고. 열심히 쌓으라 그래. 밑에서 후 바람 불어주면 다 날아갈 사상누각이야. 파도 한번 밀려와봐. 아무것도 안 남어.